수많은 책을 읽고 지식을 쌓았지만 정작 삶의 문제 앞에서는 아는 것을 하나도 써먹지 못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머리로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고 있는데 막상 화가 치밀어 오를 때면 이성을 잃고 불안이 덮쳐올 때면 속수무책으로 흔들리는 자신을 발견하곤 합니다. 우리는 종종 아는 것과 살아내는 것 사이에 깊은 괴리감 속에서 나는 왜 이렇게 아는 것은 많은데 정작 내 마음 하나 다스릴 지혜가 없는가 하며 자책하고 괴로워합니다. 과연 지식과 지혜는 무엇이 다르며 책 속에 박제된 지식을 살아있는 통찰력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가르침은 강을 건너는 뗏목과 같은 것이다. 지혜로운 자는 뗏목을 타고 강을 건널 뿐 그 뗏목 자체를 짊어지고 길을 가지는 않느니라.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머리로만 아는 지식을 넘어 세상을 꿰뚫어보고 삶의 모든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진정한 통찰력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더 이상 아는 것과 삶이 겉도는 괴로움에서 벗어나 앎이 곧 삶이 되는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제자 중에서도 경전 공부에 가장 뛰어나 삼장을 모두 외울 만큼 박식하기로 소문난 한 비구가 깊은 고민에 빠진 얼굴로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부처님, 저는 지난 수십 년간 부처님의 모든 말씀을 한 글자도 빼놓지 않고 공부하고 암송하여 이제는 그 가르침의 체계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안다고 자부합니다. 하지만 부처님, 저는 너무나 부끄럽고 괴롭습니다. 저는 경전 속에서는 탐욕과 성냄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수천 번이나 읽었지만 막상 누군가 저를 비난하면 저도 모르게 마음속에서 분노의 불길이 타오르는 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머리로는 모든 것이 변하고 실체가 없다는 것을 알지만 제가 아끼는 물건이 사라지면 온종일 그것을 찾아 헤매며 괴로워합니다. 저의 앎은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작은 감정의 파도에도 너무나 쉽게 무너져 내립니다. 부처님, 저의 지식은 어찌하여 아무런 힘이 없습니까?
이 머릿속의 지식을 제 삶을 구원할 수 있는 진짜 지혜로 바꾸려면 어찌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정직한 고백이야말로 모든 수행자들이 마주하는 가장 중요한 관문임을 아시고 미소를 지으시며 첫 번째 가르침을 들려주셨습니다. 제자야, 그대는 지금 강 건너편 땅의 풍요로움과 아름다움이 그려진 완벽한 지도를 손에 쥐고 있구나. 하지만 그 지도를 천 번, 만 번 들여다본다 한들 그대의 발이 강물에 젖지 않고서야 어찌 저 강 건너 땅에 닿을 수 있겠느냐. 그대가 쌓은 지식은 바로 저 지도와 같다. 그것은 길을 안내하는 소중한 도구이지만 결코 길 그 자체가 될 수는 없다. 지혜란 지도를 보고 길을 아는 것이 아니라 직접 자신의 두 발로 진흙탕을 걷고 강물을 건너 마침내 저 건너편 땅에 도달하는 여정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내가 그대에게 뗏목의 비유를 다시 들려주겠노라. 어떤 사람이 이쪽 강 언덕에서 저쪽 강 언덕으로 건너가려 한다. 이쪽 언덕은 위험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고 저쪽 언덕은 평화와 안온함으로 가득 차 있다. 하지만 그 사이에는 거칠고 깊은 강물이 흐르고 있다. 그는 강을 건너기 위해 주변의 나뭇가지와 덩굴을 모아 투박하지만 튼튼한 뗏목 하나를 엮었다. 그는 그 뗏목에 의지하여 거센 물살을 헤치고 마침내 안전하게 저쪽 언덕에 도착할 수 있었다. 제자야, 내가 그대에게 묻노니 저쪽 언덕에 무사히 도착한 이 지혜로운 사람이 이제 그 뗏목을 어찌해야 하겠는가? 나를 구해준 소중한 뗏목이니 앞으로의 남은 길에도 머리에 이고 가야겠다고 생각해야 하겠는가? 아니면 이제 이 뗏목의 소임은 끝났으니 강가에 남겨두어 또 다른 누군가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고 생각해야 하겠는가? 마땅히 강가에 남겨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 나의 모든 가르침과 경전의 지식 또한 저 뗏목과 같다. 그것은 그대들이 고통이라는 이쪽 강 언덕에서 깨달음이라는 저쪽 강 언덕으로 건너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도구이다. 하지만 그 가르침에 집착하여 그것을 절대적인 진리인 양 머리에 이고 다니며 자랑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그대를 나아가게 하는 뗏목이 아니라 그대의 발목을 잡는 무거운 짐이 될 뿐이다. 내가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겠다. 어느 나라에 세상의 모든 요리법을 통째로 외우고 있는 요리사가 있었다.
그는 어떤 음식이든 그 기원과 역사, 재료의 궁합과 조리법을 막힘없이 설명할 수 있었다. 하지만 그는 정작 단 한 번도 자신의 손으로 불을 피워보거나 칼을 잡아본 적이 없었다. 그의 옆에는 평생을 부엌에서 묵묵히 된장찌개 하나만을 끓여온 늙은 할머니가 있었다. 어느 날 나라에 큰 기근이 들어 굶주린 수많은 백성들이 왕궁으로 몰려들었다. 왕은 두 사람을 불러 백성들의 굶주림을 해결할 음식을 만들라고 명하였다. 제자야, 내가 그대에게 묻노니 이 위기의 순간에 굶주린 백성들의 배를 진정으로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이겠는가? 요리법을 아는 학자이겠는가? 아니면 찌개를 끓일 줄 아는 할머니이겠는가? 지식은 배고픔을 해결해주지 못한다. 오직 한 그릇의 따뜻한 밥, 즉 실천적인 지혜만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 제자야, 더 이상 지도의 완벽함을 탓하거나 요리법의 가짓수를 늘리는 데에만 집착하지 말거라. 이제 그 지도를 내려놓고 그대의 두 발로 직접 길을 걸어가야 할 때이다. 제자는 첫 번째 가르침을 듣고 지식과 지혜의 근본적인 차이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동안 강을 건널 생각은 하지 않은 채 뗏목 만드는 법에 대한 책만 읽고 있었음을 깊이 뉘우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지식을 어떻게 실제 지혜로 바꿀 수 있는지 그 첫걸음에 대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이제 저는 제가 가진 지식이 강 건너편을 그려놓은 지도에 불과함을 알겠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저는 여전히 이쪽 강가에 서 있습니다. 지도를 손에 쥐고 강물만 바라보고 있는 저에게 부디 저 강을 건너는 첫 번째 발걸음을 어떻게 내디뎌야 하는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책 속의 죽은 지식을 제 삶을 구원할 살아있는 지혜로 바꾸는 그 첫 번째 단계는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질문이야말로 모든 수행의 가장 중요한 시작점임을 아시고 미소를 지으시며 두 번째 가르침을 들려주셨습니다. 제자야, 그대의 질문이 참으로 훌륭하구나. 들어서 아는 지식을 직접 체득하는 지혜로 바꾸기 위해서는 그 사이에 반드시 거쳐야 할 다리가 있다.
나는 그 다리를 사유하는 지혜라고 부른다. 이는 마치 소가 여물을 먹고 곧바로 삼키지 않고 몇 번이고 되새김질하여 자신의 영양분으로 만들 듯 그대가 들은 가르침 또한 자신의 삶에 비추어 끊임없이 사유하고 질문하여 진정한 자신의 앎으로 만드는 과정이다. 다른 사람의 지식은 결코 그대를 구원하지 못한다. 오직 그대 스스로가 사유하고 성찰하여 얻은 앎만이 그대를 번뇌의 강물에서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힘이 되기 때문이다. 내가 그대에게 칼라마 부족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겠노라. 내가 어느 날 칼라마라는 마을을 방문하였을 때 그곳 사람들은 큰 혼란에 빠져 있었다. 그들은 나에게 이렇게 하소연하였다. 고타마시여, 저희 마을에는 수많은 스승들이 찾아옵니다. 어떤 스승은 자신의 가르침만이 진리라고 말하고 또 다른 스승은 앞선 스승의 가르침은 모두 거짓이라고 말합니다. 저희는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할지 무엇이 진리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칼라마 사람들이여, 그대들이 의심하고 혼란스러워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니 이제부터 그대들은 소문으로 들었다고 해서 믿지 말고 경전에 쓰여 있다고 해서 맹목적으로 믿지 말며 유명한 스승이 말했다고 해서 무조건 믿지 말라. 또한 논리적으로 그럴듯하게 들린다고 해서 혹은 자신의 생각과 비슷하다고 해서 그것을 진리라고 믿지도 말라. 칼라마 사람들은 더욱 혼란에 빠져 물었다. 고타마시여, 그렇다면 저희는 무엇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까? 나는 그들에게 답하였다. 오직 그대들 스스로가 직접 경험하고 사유하여 이러한 것들은 선하지 못하고 해로우며 지혜로운 자들이 비난하는 것이다. 이러한 것들을 행하면 불행과 괴로움이 따르게 된다고 스스로 분명히 알게 되었을 때 오직 그때에만 그것들을 버려라. 또한 그대들 스스로가 직접 경험하고 사유하여 이러한 것들은 선하고 유익하며 지혜로운 자들이 칭송하는 것이다. 이러한 것들을 행하면 행복과 이익이 따르게 된다고 스스로 분명히 알게 되었을 때 오직 그때에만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실천하라. 제자야, 진정한 지혜는 맹목적인 믿음에서 자라나지 않는다. 그것은 오직 이처럼 치열한 사유와 성찰, 그리고 스스로의 삶 속에서 검증하는 과정을 통해서만 얻어지는 것이다. 내가 또 다른 비유를 들려주겠다.
어느 위대한 보석 감정사에게 두 명의 제자가 있었다. 첫 번째 제자는 스승의 모든 가르침을 책으로 만들어 밤낮으로 그것을 달달 외웠다. 그는 세상의 모든 보석의 이름과 산지, 특징과 가격을 막힘없이 읊을 수 있었다. 하지만 두 번째 제자는 책을 읽는 시간보다 스승의 작업실에서 진짜 보석과 가짜 보석을 직접 만지고 빛에 비추어 보며 그 미세한 차이를 자신의 눈으로 확인하고 사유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보냈다. 어느 날 스승은 두 제자를 불러 아주 값비싼 진짜 다이아몬드와 그것과 똑같이 생긴 가짜 다이아몬드를 내어놓고는 진짜를 가려내보라고 하였다. 책의 모든 지식을 외웠던 첫 번째 제자는 두 보석의 겉모습이 책의 내용과 너무나 똑같아 식은땀을 흘리며 어떤 것도 선택하지 못했다. 하지만 두 번째 제자는 잠시 동안 두 보석을 손에 쥐고 그 무게와 감촉을 느껴보고 빛에 비추어 그 투명함과 빛깔을 깊이 사유하더니 이내 망설임 없이 진짜 다이아몬드를 골라내었다. 제자야, 경전의 지식은 저 책과 같다. 그것만으로는 결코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지혜를 얻을 수 없다. 그대가 들은 가르침을 그대 자신의 삶이라는 햇빛에 비추어 보고 그대의 마음이라는 손으로 직접 만져보며 이것이 진정으로 그러한가 하고 끊임없이 되새김질하고 사유할 때 비로소 그대의 지혜는 보석처럼 단단해지고 빛나게 될 것이다. 그러니 제자야, 이제부터는 경전을 읽는 것을 넘어 그대의 삶을 읽기 시작하거라. 분노는 해롭다는 구절을 읽었다면 그대가 분노했던 순간을 떠올리며 그 분노가 정말로 그대와 다른 사람에게 어떤 해로운 결과를 가져왔는지를 깊이 사유해보는 것이다. 그렇게 가르침과 삶을 연결시키는 사유의 다리를 놓을 때 그대는 비로소 지식의 강가에서 지혜의 땅으로 건너갈 수 있을 것이니라. 제자는 두 번째 가르침을 듣고 경전의 지식을 자신의 삶에 비추어 끊임없이 사유하고 성찰하는 것이 지혜의 첫걸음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앎과 삶을 연결하는 다리를 놓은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다리 위에서 여전히 폭풍우를 만나는 자신의 나약함에 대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제 삶 속에서 끊임없이 되새김질하고 사유합니다. 그 결과 분노가 해롭다는 것을 머리로 아는 것을 넘어 그것이 실제로 제 마음을 어떻게 불태우는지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지적인 이해가 깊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모욕적인 말을 듣는 그 순간에는 저도 모르게 예전의 습관대로 분노의 불길이 치솟아오릅니다. 머리로는 이것은 어리석은 감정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이미 제 마음과 몸은 그 감정의 노예가 되어버린 뒤입니다. 부처님, 이 깊이 뿌리박힌 마음의 습관은 어떻게 해야 바꿀 수 있습니까? 사유를 넘어선 마지막 단계가 있다면 부디 일러주시옵소서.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질문이 지혜의 완성을 위한 마지막 관문임을 아시고 미소를 지으시며 세 번째 가르침을 들려주셨습니다. 제자야, 그대는 지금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설명하는 글을 읽고 그 뜨거움에 대해 깊이 사유하여 완벽하게 이해하게 된 것과 같다. 하지만 그 이해만으로는 그대의 손이 불길에 닿았을 때 뜨거움을 느끼지 않을 수는 없는 법이다. 사유하는 지혜를 넘어 그 불의 뜨거움 자체를 다스리는 힘을 기르려면 직접 불 곁으로 다가가 그 열기를 느끼고 다스리는 훈련, 즉 수행이 반드시 필요하다. 지혜를 완성시키는 마지막 단계는 바로 그대의 마음을 직접 바라보고 길들이는 수행, 즉 수행이니라. 통찰력은 생각 속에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고유한 실천 속에서만 피어나는 꽃이다. 내가 나의 깨달음의 길에 대해 이야기해 주겠노라. 나는 깨달음을 얻기 전 당대의 가장 위대한 스승들을 모두 찾아가 그들의 가르침을 배웠다. 나는 그들의 모든 지식을 들었고 그 모든 철학을 깊이 사유하였다. 나는 인간이 겪는 고통의 모든 원인과 결과를 머리로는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 지식과 사유만으로는 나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생로병사의 근원적인 두려움을 해결할 수는 없었다. 나는 마침내 다른 사람의 지식이 아닌 나 자신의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진리를 보아야겠다고 결심했다. 나는 모든 지식을 내려놓고 보리수 아래에 조용히 앉았다. 그리고는 오직 나의 마음을, 나의 호흡을, 나의 감각을 처음부터 끝까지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기 시작했다. 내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온갖 분노와 욕망, 의심과 불안들을 피하거나 억누르지 않고 그저 손님처럼 왔다가 가게 내버려두며 묵묵히 지켜볼 뿐이었다. 그 오랜 관찰의 시간 끝에 나는 마침내 모든 것이 실체가 없이 그저 인연 따라 잠시 일어났다 사라지는 거대한 흐름일 뿐임을 직접 보게 되었다. 그것은 책 속의 지식이 아니라 나의 온 존재로 체득한 살아있는 지혜였다.
그 위대한 깨달음은 가장 위대한 스승의 가르침이나 가장 심오한 철학적 사유를 통해서가 아니라 오직 묵묵히 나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 수행의 끝에서 찾아온 것이다. 내가 또 다른 비유를 들려주겠다. 어떤 사람이 위대한 수영 선수가 되고 싶어 했다. 그는 세상에 존재하는 수영에 대한 모든 책을 구해와 밤낮으로 읽었다. 그는 물의 부력의 원리, 가장 효율적인 팔다리의 움직임, 그리고 호흡법에 대해 그 누구보다도 해박한 지식을 가지게 되었다. 그는 친구들을 모아놓고 자신이 아는 수영의 모든 이론에 대해 막힘없이 설명할 수 있었다. 하지만 제자야, 내가 그대에게 묻노니 이 사람이 지금 당장 거친 강물에 뛰어든다면 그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겠는가? 아니옵니다. 그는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다 목숨을 잃을 것입니다. 그렇다. 그가 진정으로 수영을 배우기 위해 해야 했던 일은 강가에 앉아 더 많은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직접 차가운 물속으로 들어가 자신의 팔다리를 저으며 물의 감각을 익히는 단 한 번의 실천이었다. 제자야, 그대의 마음을 다스리는 지혜 또한 그와 같다. 그대는 이미 충분한 지도의 지식을 가졌고 그 지도에 대해 충분히 사유하였다. 이제 그대에게 남은 것은 그 지도를 옆에 내려놓고 그대 마음이라는 거친 강물 속으로 직접 뛰어드는 용기뿐이다. 그것이 바로 명상수행이다. 고요히 앉아 그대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온갖 감정과 생각의 파도들을 그저 가만히 지켜보아라. 그 파도를 없애려 하지도 말고 그 파도에 휩쓸려 가지도 말며 그저 파도가 일어났다가 머물다가 이내 사라지는 그 모든 과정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이다. 이 수행을 통해 그대는 비로소 그대의 지식을 살아있는 통찰력으로 바꾸는 마지막 문을 열게 될 것이니라. 제자는 세 번째 가르침을 듣고 자신의 마음을 직접 들여다보는 수행이야말로 지식을 살아있는 지혜로 바꾸는 마지막 관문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제 뗏목을 만드는 법을 넘어 직접 강물에 뛰어들 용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수행의 끝에서 얻게 될 통찰력이란 과연 무엇인지 그 실체가 궁금하여 마지막으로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이제 저는 지식을 넘어 사유하고 사유를 넘어 제 마음을 직접 관찰하는 수행에 정진하겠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제가 그 수행을 통해 얻게 될 통찰력이란 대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세상의 모든 이치를 꿰뚫어보는 신비로운 능력입니까? 아니면 미래를 예측하는 예지력과 같은 것입니까? 그 지혜의 눈이 뜨였을 때 저의 세상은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지 부디 마지막 가르침을 들려주시옵소서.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마지막 질문이 깨달음의 가장 아름다운 결실을 향하고 있음을 아시고 미소를 지으시며 네 번째 가르침을 들려주셨습니다. 제자야, 그대의 질문이 참으로 훌륭하구나. 그렇다. 문, 사, 수의 세 가지 지혜가 무르익었을 때 그대의 마음에는 마침내 통찰의 눈이 뜨이게 된다. 하지만 통찰력이란 그대가 생각하는 것처럼 무언가 신비롭고 새로운 것을 보게 되는 능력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너무나 당연하게 늘 그 자리에 있었지만 그대가 보지 못했던 것을 비로소 있는 그대로 보게 되는 것이다. 내가 그대에게 먼지 낀 거울의 비유를 들려주겠노라. 우리의 본래 마음은 그 자체로 맑고 투명하여 세상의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비출 수 있는 완벽한 거울과 같다. 하지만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라는 수많은 먼지를 그 거울 위에 겹겹이 쌓아왔다. 그리하여 우리는 지금 그 먼지 낀 거울을 통해 세상을 보고 있다. 탐욕이라는 먼지는 세상을 왜곡하여 내 것과 내 것이 아닌 것으로 나누어 보게 하고, 성냄이라는 먼지는 세상을 일그러뜨려 나를 좋아하는 사람과 나를 싫어하는 사람으로 나누어 보게 하며, 어리석음이라는 먼지는 세상을 흐리게 하여 끊임없이 변하는 것을 영원할 것이라 착각하게 만든다. 제자야, 수행이란 바로 그대의 마음 거울에 낀 먼지를 부지런히 닦아내는 행위이다. 그리고 통찰력이란 그 모든 먼지가 닦여나가 마침내 맑고 투명해진 그 거울 위에 세상의 모든 이치가 저절로 비치는 것을 보는 것이다. 그대는 새로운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대의 본래 모습을 되찾는 것일 뿐이다. 내가 또 다른 비유를 들려주겠다. 깊은 숲속에서 여러 짐승들이 정체 모를 소리를 듣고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 토끼는 분명 굶주린 늑대의 소리일 거야 라고 외치며 굴 속으로 숨었고, 사슴은 아니야. 저건 무서운 사냥꾼의 발소리야 라고 말하며 숲속으로 달아났다.
그들은 각자 자신의 두려움이라는 먼지를 통해 소리를 들었기에 그 실체를 보지 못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도망치기 바빴다. 하지만 백수의 왕인 사자는 달랐다. 그는 그 자리에 멈추어 서서 자신의 마음을 고요히 하고 소리가 들려오는 방향을 똑바로 응시하였다. 그는 자신의 두려움에 속지 않고 소리의 실체를 있는 그대로 꿰뚫어 보려 하였다. 잠시 뒤 그의 맑은 눈에 보인 것은 늑대도 사냥꾼도 아닌 그저 바람에 흔들리는 낡은 나뭇가지 소리였을 뿐이다. 제자야, 통찰력이란 바로 저 사자의 눈과 같다. 세상의 현상에 휩쓸려 허둥대지 않고 그 모든 것의 본질이 인연 따라 일어났다 사라지는 것일 뿐임을 꿰뚫어보는 힘이다. 그 눈이 뜨였을 때 그대는 더 이상 헛된 것에 두려워하거나 집착하지 않게 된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한다. 세상은 실로 눈먼 자와 같아 있는 그대로를 보는 자 드물다. 마치 새가 그물에서 벗어나듯 오직 지혜로운 자만이 천상에 이르리라. 그러니 제자야, 더 이상 책 속에서 새로운 지식을 찾으려 애쓰지 말거라. 오히려 그대의 마음 거울을 닦는 수행에 정진하여 그대 스스로가 세상을 비추는 맑은 거울이 되어라. 그 거울 위에는 그대가 평생토록 찾아 헤매던 모든 지혜가 이미 담겨 있느니라. 오늘 우리는 머리로만 아는 지식을 넘어 세상을 꿰뚫어 보고 삶의 모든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진정한 통찰력을 키우는 네 가지 지혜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첫째, 지식은 지도일 뿐 직접 걸어가는 여정인 지혜와는 다름을 아는 것입니다. 둘째, 들은 가르침을 나의 삶에 비추어 끊임없이 되새김질하고 사유하는 것입니다. 셋째, 사유를 넘어 명상과 같은 직접적인 수행을 통해 마음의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마음의 거울을 맑게 닦아 세상을 있는 그대로 비추어 보는 것입니다. 진정한 통찰력은 더 많은 것을 아는 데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아는 겸손함과 나의 마음을 직접 들여다보는 용기 속에서 피어납니다. 책을 통해 얻은 지식은 위기의 순간에 나를 지켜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행을 통해 얻은 지혜는 내 안에 맑은 거울이 되어 그 어떤 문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길을 비추어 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천 권의 경전을 외우는 것보다 그대의 마음을 비추는 단 한순간의 지혜가 더 위대하니라. 이제 책 속에 머무는 것을 멈추고 여러분 자신의 마음을 탐구하는 위대한 여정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길의 끝에서 여러분은 세상 그 누구도 훔쳐갈 수 없는 오직 여러분 자신만의 빛나는 통찰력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